서중한합회 모든 재림성도 여러분들께 하늘의 평안을 기원합니다. 먼저 지난 38회기 동안 생각지도 못한 코로나19 상황을 직면하여 큰 난관을 겪으면서도 안정되게 합회를 이끌어오신 신원식 목사님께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수고하신 목사님 앞날에 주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이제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땅 끝까지 I will go라는 힘있는 표어와 함께 제39회기가 시작되었습니다. 회기를 시작하면서 부족한 제게 맡겨진 듯 보여지는 이 막중한 업무는 결코 제 개인의 일이 아닙니다. 서중한합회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복음 사업은 주께서 하실 일이 확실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많은 부담을 안고 기도드리며 주님의 뜻을 헤아려 본 결과는 출애굽기 14장 13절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이어서 14절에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또한 시편 46편 10절 말씀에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결국 너는 가만히 있어라. 내가 다 할 것이다. 바로 이것입니다. 주께서 하실 것입니다. 제가 할 일은 주께서 하시도록 겸손히 자리를 비워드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지켜만 봐야 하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함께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것은 죽었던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실 때 주께서 하신 말씀대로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우리의 할 일은 믿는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믿음으로 주께서 이루실 일들을 미리 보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앞에 두고 뒤에서 따라오는 애굽 군사들 사이에서 두려워 떨고 있을 때 출애굽기 14장 13절에서 가만히 있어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이렇게 말씀하시며 모세에게 하신 명령은 15, 16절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서 그것을 갈라지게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모세는 21절에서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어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믿음으로 지팡이를 내어 밀었을 때 홍해 바다가 갈라지고 마른 땅이 되는 기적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행동적 믿음입니다. 입으로만 믿음을 말해서는 안 됩니다. 마음만으로 간직해도 안 됩니다. 우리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전진하는 모습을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현 코로나 시대를 지나면서 가장 많이 깨어진 것이 있다면 믿음과 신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믿음뿐 아니라 사람들 사이의 관계, 성도들과의 관계, 가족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믿음은 심각하게 훼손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18장 8절에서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믿음이 없다면 어찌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제는 믿음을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회복되어서 굳건하게 되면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고 이루시는 구원을 눈으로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새해 서중한합회 모든 교회들과 우리 성도들이 믿음을 회복하고 더 굳건해져 주께서 이루시는 승리로 구원의 감격을 경험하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로서 믿음의 회복과 더불어 반드시 갖추고 실천해야 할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소망과 사랑이에요. 우리 모두 잘 아는 고린도전서 13장 13절 말씀 보시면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믿음, 소망, 사랑은 항상 있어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과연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를 모두 가지고 계신가요? 여러분은 과연 굳건한 믿음, 확실한 소망, 풍성한 사랑을 간직하고 계십니까? 믿음은 소망과 사랑으로 실천되어 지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진 자들은 현재보다는 미래를, 또 순간보다는 영원한 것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당하는 시련과 고생이 영원한 것을 위한 것이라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5장 8복 가운데 천국이 저희 것이라는 복은 첫째와 마지막입니다. 마태복음 5장 3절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5장 10절에서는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가난한 것이, 핍박을 받는 것이 과연 복이 될 수 있을까요? 바로 천국이 저희 것이기 때문에 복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5장 12절에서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우리를 너무 힘들게 해도 우리에게 재림의 소망이 있습니다. 믿음을 가진 자는 소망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2022년 재림의 소망이 넘치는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사랑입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가장 마음에 두고 늘 실천하려고 했던 말씀은 고린도전서 16장 14절 말씀이에요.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는 말씀입니다. 결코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고 저 자신에게 시험이 되는 말씀이에요. 모든 일입니다. 제한이 없습니다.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서중한합회는 과연 사랑이 넘치는 합회인가요? 여러분들의 교회는 사랑이 넘치십니까? 여러분들은 사랑을 실천하고 계십니까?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믿음을 가진 자로서 그리스도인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최고의 덕목은 영혼에 대한 사랑인 것입니다.
얼마 전 저의 경험과 고백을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총회가 마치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바쁘지만 일주일 동안은 정말 정신없이 분주했습니다. 이렇게 바쁘게 돌아가는 일과 중에 13일쯤 목요일 오전에 우리 임부장들과 함께 회의를 하다가 제가 잠시 복도에 나와 있던 중에 제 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내용은 어느 모 집사님한테서 전화가 왔는데 제가 전에 있던 교회 집사님께서 암으로 투병하고 계신 가운데 지금은 아주 위독하셔서 병원에 입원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분께서 병원에 입원하게 되면 언제 나올지도 모르고 회복될지도 모르고 혹여나 마지막이 될 수도 있다면서 입원 전에 저를 보고 싶어 하신다는 이야기예요. 제가 순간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다가 앞에 밀려있는 일들이 너무나 많고 30분, 1시간 단위로 이어지는 일정들 때문에 전혀 시간을 내기가 힘든 나머지 혹 이틀 전에 안식일이니 안식일 오후에 가면 안 되겠냐고 말을 건넸습니다. 저 집사람이 글쎄 위독하셔서 언제 돌아가실지 모르는데 빨리 가봐야 할 것 같다는 말과 함께 너무 바쁘면 자기가 먼저 다녀오겠다는 것이에요. 저도 그 말을 듣고 영 마음이 편치 않아서 전화 수화기를 들고 한참을 고민하다가 머릿속으로 일정들을 조절합니다. 조절해가면서 그럼 당신이 먼저 가고 나는 조금 늦게 가겠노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녁 늦은 시간에 집사님 댁에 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방문하여 집사님을 뵙는 순간 제 자신이 얼마나 부끄럽고 죄스러운지 눈물이 핑 돌고 순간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몸은 앙상하게 말라 있고요. 손과 다리는 퉁퉁 부어올라서 산소호흡기를 끼고 몸도 가누지 못한 신 가운데 저를 보고 반갑게 웃으시는 집사님을 보고 제가 얼마나 송구했는지 모릅니다. 행정을 한다고 해서 책상에 앉아서 있지만 저는 목사인데 목사는 영혼을 살리는 일을 해야 하는데 몸을 회복시키는 일은 직접 할 수는 없지만 영을 살리는 일을 해야 하는 자가 목사가 아닌가. 잠시라도 제 본래의 직분을 상실하고 방문을 망설였던 제 자신이 얼마나 부끄럽고 창피한지요. 제 본 업무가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신 집사님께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나올 때 힘든 가운데 있었지만 그분은 웃음으로 저를 보내주셨고 인사하는 미소 속에서 저는 눈을 마주치면서 너무 고맙고 감사해서 저도 눈웃음으로 그와 헤어지면서 다시 한번 마음에 굳은 결심을 합니다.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자. 아무리 피곤해도 지치고 힘이 들어도 교회를 사랑하고 영원한 생명을 나누는 일에 나의 책임을 다하자. 그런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서중한합회 재림 성도 여러분, 사랑은 행동으로 옮겨질 때 힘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을 나누는 일들, 베푸는 일들을 향해서 결코 인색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2022년 새해 각 교회와 가정과 개인이 믿음을 굳건히 하고 재림의 소망을 풍성히 간직하며 사랑을 실천함으로 많은 영혼의 열매를 거두시는 그러한 큰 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기도드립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땅 끝까지 I will go.